안녕하세요, 아저씨스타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끝났습니다. 수험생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시험이 끝났으니 참아왔던 휴대폰 구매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실 텐데 아직은 미성년자라 부모님이 사라는 대로 구매를 하실 테고, 각종 수능 행사라는 광고 문구에 이끌려 자연스럽게 수험표를 챙겨가 핸드폰을 구매하시겠지만 휴대폰 바닥에 그런 건 없다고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서 어떻게 구매를 하는 게 좋냐보다는 잘못 샀을 때 어떻게 취소가 가능한지 알려드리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두 부류로 구매를 하겠죠. 동네에 수험생 할인이 적혀있는 대리점이나 판매점을 통해 구매하는 부류와, 그래도 유튜브 등을 통해 휴대폰 성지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봤으니 휴대폰 성지 구매를 해야겠다는 부류가 있을 겁니다. 구매가 끝나면 일일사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잘 샀는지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상담원에게 내가 구매한 휴대폰의 할부 원금이 얼마인지, 선납부금이 얼마가 들어가 있는지 두 개만 물어보시면 됩니다. 선납부금은 구매할 때 판매자가 수납해준 금액, 즉 불법 보조금입니다. 본인이 현금 수납을 한 금액 외에 추가적으로 더 수납이 되어 있다면 그만큼 저렴하게 구매한 것입니다. 이걸로 싸게 샀다 비싸게 샀다를 가늠할 수 있습니다. 구매 시 대리점이나 판매점에서는 잘 모른다 싶으면 이런저런 혜택을 들먹이면서 설명을 해주고 생각했던 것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안내를 받아 구매를 할 것입니다. 물론 설명을 잘 해주는 것과 저렴한 구매는 동떨어져 있습니다. 좋은 판매자는 알아서 불법 보조금을 잘 지급해 줄 수도 있지만 대부분 제휴카드 혜택 등을 물을 타는 경우가 많고 고가의 요금제와 부가서비스를 강요합니다. 물론 여기서도 찾자면 불법적인 요소를 찾을 수는 있겠지만 설명이란 걸 듣고 이해하고 서명을 하고 지나갔기 때문에 개통 취소까지 가기에는 어려운 측면이 많습니다. 다만 고가의 요금제 유지와 부가서비스를 강요를 받았음에도 어떠한 불법 보조금 수혜를 못 받았다면 요구받은 해당 요금제와 부가서비스를 유지할 하등의 이유가 없고, 이러한 과요금 설계도 단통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부분이라 판매자에게 내가 구매할 때 선납부금이 없다는 것을 확인했는데 왜 고가의 요금제와 부가서비스를 요구했는지를 물어보고 별도의 혜택이 없다면 요금을 낮춰서 이용하겠다고 의사를 밝힙니다. 이러면 어느 정도의 별도 비용을 지급을 할 테니 유지를 해달라고 이야기를 할 것이고, 요금제를 유지할 만큼 괜찮은 수준이면 적당히 합의하고 유지하면서 사용을 하면 되고, 추후엔 휴대폰 가입에 관련하여 관심을 갖고 공부를 좀 더 해보시면 괜찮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휴대폰 성지 카페나 커뮤니티 앱을 통해 단가표를 보고 좌표를 받아서 휴대폰 성지라는 곳에 찾아가 구매를 했는데 똑같이 일일사 고객센터에 확인을 했는데 선납부금 없이 풀개통이 됐을 때를 예를 들겠습니다. 휴대폰 성지란 곳은 불법 보조금 단속을 이유로 어떠한 대화를 금지시킬 게 분명하고, 이 과정에서 잠시 휴대폰 검사를 할 때 갤러리 등에서 단가표나 대화 내용 캡처본을 판매자가 삭제하는 경우가 많으니 개통 전에 단가표, 대화 내용, 이런 캡처한 내용과 녹음 내용을 가족들에게 전부 전송시키고 나서 구매를 진행할 것을 권유드립니다.
이렇게 개통한 건 고의적으로 가짜 단가표로 사람을 유인시켜 해당 업체까지 가게 만들어서 사기를 치는 것이므로 악질적인 행위이기 때문에 다양한 방식으로 개통 취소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수집한 증거를 토대로 왜 이렇게 개통을 했는지 단가표와 전혀 다른 이유로 설명을 해달라고 하면 어처구니 없는 사유지만 설명을 일단 듣고 해당 내용을 토대로 성지 카페나 플랫폼에 이의 제기를 하고 이의 제기한 내용을 반드시 캡처하고 만일 게시글을 삭제당하고 탈퇴 처리까지 당했다면 그 내용조차도 수집을 하고 성지 카페와 판매처를 엮어서 내부 민원을 먼저 접수하고 고객센터에서 판매자에게 소명을 요청하게 되는 시간에 내용증명을 별도로 작성해서 제출하여 구매 일주일 이내에 철회 의사가 있다는 증거를 남겨두고 판매자가 소정의 합의액을 제시할 때 합의안이 마음에 들지 않을 시 외부 민원을 접수하는 과정, 그리고 최종적인 합의와 개통 취소를 이끌어내는 굉장히 피곤한 과정들이 있지만 청소년기를 마무리하고 성인의 첫 발을 내딛는 여러분들에게 만약 잘못된 계약과 구매가 있었다면 이걸 되돌릴 수 있는 노하우를 아저씨가 친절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휴대폰 구매 후에 반드시 일일사에 전화해서 할부 원금과 선납부금을 확인하고 잘 샀으면 판매자님께 고마움을 표시하고 앞으로 꼭 단골 삼으시고요. 잘못된 구매가 확인됐다면 다양한 과정을 통해 있었던 일을 없었던 일로 만들거나 올바른 계약으로 되돌리는 다양한 과정을 사회에 나가는 또 다른 공부라고 생각하시고 아저씨스타 카페 통해서 도움 구하시면 친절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아저씨스타에게 백 퍼센트의 확률로 최적의 호갱 탈출인 자급제 플러스 알뜰폰으로 따라오고 싶으시다면 응당 도와드릴 테니 그것도 많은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